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도헌입니다. 시티오씨엘 3단지 아파트, 이번에는 84A 타입 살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84A 타입 소개를 맡은 아나운서 장효윤입니다. 84A 타입은 총 977세대 중에서 299세대가 분양이 되는데요. 채광 그리고 통풍이 유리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요. 그리고 세대 내부는 침실 3개와 알파룸 그리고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릴 유니트 내부에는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가시죠. 야, 보통 이 현관이 집의 얼굴이라고 하잖아요.
야, 네, 맞습니다.
야, 진짜 깔끔한데요? <laughs>
그렇죠. 굉장히 깔끔하고 이렇게 세련된 인테리어를 현관부터 적용을 한 거예요.
네.
그리고 바닥 보이시죠? 트렌디한 포셀린 타일로 시공을 한 거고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가 다 신발장인 거거든요.
야,
그러니까 뭐 여성분들 구두 모으시는 분들도 많고 남성분들 운동화 모으시는 분들 많은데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이 다 수납이 될 정도 수납 공간 굉장히 넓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이 아래 보시면 이렇게 한 단을 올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왜 눈비 오면 신발 젖고 그러는데 그런 신발 보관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데일리로 자주 신는 신발까지 여기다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졌죠. 네. 그것뿐만 아닙니다. 또 이렇게 맞은편엔 거울이 있으니까 외출하기 전에 이 옷매무새 정리하기도 딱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뭐가 있냐면 짜잔!
야,
이렇게 창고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네.
진짜 이게 바로 그 흔히 말하는 현관에 창고가 있다.
네. 네.
그거잖아요. 야, 대단합니다.
맞습니다. 이게 84A 타입은 정말 수납의 끝판왕 이렇게 소개를 해드려도 전혀 손색이 없는데 여기도 창고로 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뿐만 아닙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단열 그리고 소음 차단, 프라이버시 보호 효과가 가능한 이 중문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가시죠.
네, 가장 먼저 공용 욕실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왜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 굉장히 피곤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럴 때 뭐 해야 돼요?
반신욕.
반신욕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은 여기 목욕 용품들 깔끔하게 보관을 하실 수 있게 측면에 이렇게 수납형 욕조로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짜잔, 천장을 보시면 바디 드라이어가 있습니다.
천장. 야, 이게 바디 드라이어군요.
네.
요즘 이게 정말 입소문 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핫한 잇 아이템 바디 드라이어인데요.
오, 신기하다.
이렇게 천장에 매립을 해드렸으니까 따로 공간을 차지를 하지 않고요. 뭐 제습뿐만 아니라 환기, 그리고 겨울에 춥잖아요. 온풍 기능까지 돼 있다라고 하는데 그쵸.
오, 너무 좋아요.
이 바디 드라이어는 근데 유상 옵션이라는 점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공용 욕실을 나오면 바로 옆에 침실 2가 위치해 있습니다.
야,
와. 네, 침실 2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겁니다.
네.
이 붙박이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유롭게 수납이 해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큰 크기의 수납장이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성인 자녀들이 쓰기에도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게 가로가 3m, 그리고 또 세로가 3.58m예요. 그러니까 여유롭게 수납이 가능합니다. 네, 침실 2에서 나오면 바로 옆은 침실 1입니다.
와.
깔끔하죠, 역시나. 그리고 침실 1도 침실 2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큰 창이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채광이나 통풍에 굉장히 우수하고요.
맞아요.
대신 침실 1에 있는 이 붙박이장은 기본이 아니라 유상 옵션인 점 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이 자녀 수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침실로 이용해도 좋고요.
네, 맞아요.
아니면 요즘 이렇게 나만의 취미생활 공간 있잖아요. 나만의 영화관, 그리고 서재.
맞아요. 홈트도 가능하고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네.
그런 공간으로.
그렇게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까요?
네. 주방이겠죠?
네.
네.
자,
와, 여기 84 타입 맞나요? 잘못 온 거 아니죠?
맞습니다. 아닙니다.
다이닝 공간이 이렇게 넓을 수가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게 바로 디럭스 다이닝 공간이에요. 그래서 우물천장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개방감 있고 좀 탁 트인 그런 시원함이 좀 느껴지시죠. 그리고 바로 옆에 큰 창문이 있기 때문에 뭐 바깥 풍경 보면서 여기서 식사를 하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커피 머신을 두시고 바깥 보면서 커피 한 잔 하면 그게 바로 힐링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제가 정말 꿈꾸던 공간이거든요.
네.
딱 이렇게 비 올 때 딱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커피 딱 하면서 마시면서 딱 남자 딱 이러면서.
네. 맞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프리미엄 라이프를 누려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시티오씨엘에서. 그리고 또 도원 씨, 이게 끝이 아니에요.
더 있나요?
제가 앞서서 84A 제곱미터는 뭐라고 했어요? 수납 끝판왕이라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네.
이것이 네.
설마, 설마, 설마 열리나요?
<laughs> 이것이 바로 진짜 한쪽 벽면이 다 이렇게 수납 공간인 겁니다.
야, 여기도?
그래서 네, 여기도 그리고 여기까지 네, 다 수납 공간이기 때문에 수납 걱정은 진짜 덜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설마 여기까지? 진짜 이 시티오씨엘에 살면은 수납 걱정은 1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아마 저희 영상 보시는 분들도 야, 정말 시티오씨엘에서 수납 걱정은 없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앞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앞쪽에는 독립된 아일랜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좀 아이들 간식거리 준비하시면서 대면형 주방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소형 가전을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게 콘센트 두구 그리고 또 무선 휴대폰 충전기까지 마련이 돼 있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네. 또 있어요? 네.
바로 옆으로 오면 홈제어 그리고 헬스케어 또 온라인 쇼핑몰 서비스 등 정말 입주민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서비스가 제공이 되는 스마트 주방 패드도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고 수납 공간 시티오씨엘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짐이 많다, 수납할 공간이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아래의 수납 공간이 또 마련이 돼 있으니까 정말 수납 걱정은 덜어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렇죠. 많아, 많아. 네. 네. 수납 걱정은 하나도 할 거 없다.
없습니다.
수납의 끝판왕, 시티오씨엘.
네, 수납의 끝판왕. 그럼 주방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이렇게 주방 안쪽에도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거실이랑 맞통풍이 가능하니까 음식 냄새 걱정이 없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위아래로 수납 공간은 정말 충분하게 많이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네.
굉장히 여유롭죠. 그리고 또 주방 상판 그리고 벽체는 뭐 열에도 뛰어나고 내구성도 뛰어난 세라믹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기본 옵션을 선택을 하신다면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 그리고 여기 벽체는 타일로 시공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렌지 후드와 가스 쿡탑, 그리고 음식물 탈수기, 그리고 전기 오븐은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요.
야, 좋아요.
그리고 네, 여기 위치한 식기세척기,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아, 그런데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네, 어떤 거예요?
아, 바로 여기 아래. 지금 바닥에 홈이 있어요.
맞아요.
이게 뭐예요?
예리합니다. 바로바로 시티오씨엘이 정말 야심차게 준비한 히든 키친이거든요.
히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오, 오, 닫혀, 닫혀.
닫으면 네, 주방에서 뭐 소음 아니면 음식물 냄새를 딱 차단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야, 기가 막히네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주방 뭐 자랑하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음식하고 나면 냄새 가거나 이럴 때 깔끔하게 하고 싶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마음이 있는데 이 시티오씨엘의 이 섬세함이 느껴지네요.
맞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감탄하셨죠?
아, 감탄 두 번 했습니다. 네.
도원 씨가 감탄했던 이 히든 키친, 그리고 디럭스 다이닝, 그리고 한쪽 벽면을 다 차지했던 주방 장식장, 그리고 이 주방의 우물 천장 같은 경우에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이 가능한 거거든요.
네.
기본으로는 주방 효율에 최적화된 왜 디귿자 구조의 주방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함께 또 알파룸 공간까지도 조성이 된다니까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딱 좋네요.
네.
네.
여기는 발코니 2입니다. 이렇게 주방이랑 붙어 있으니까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런 공간에 세탁기를 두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 큰 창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기하기도 편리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거실로 가볼까요?
네.
야, 이 84 타입답게 거실도 널찍하네요.
네.
네.
굉장히 널찍하죠. 거실도 넓은데 이렇게 우물 천장을 적용을 해서 개방감을 더 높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 전체의 벽면, 그리고 거실의 창호, 그리고 복도까지 이렇게 세라믹 판넬을 다 통일감 있게 적용을 했기 때문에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뭔가 좀 인테리어를 한 느낌?
그러니까.
많이 꾸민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이 넓어 보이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었네요.
네, 맞습니다.
확실히 이 톤이 맞춰지니까 훨씬 더 넓고 이게 아늑해 보여요.
그쵸.
네.
그리고 여기 거실의 한쪽 벽면, 그리고 이 복도 쪽으로 이렇게 picture rail이 설치가 돼 있습니다.
야,
그러니까 뭐 그림이나 사진을 이렇게 걸어서 거실에다가 포인트를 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은 고급스럽게 강마루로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천장을 올려서 공간 활용도를 높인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바로 이 벽면으로는 홈 네트워크 wall pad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밝기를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뭐가 다른가요? 네. 오, 오, 네. 오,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오, 밝았어.
네, 이제 안방으로 가볼까요?
네, 가시죠. 야, 역시 안방은 안방이네요.
와, 그쵸.
사실 들어오자마자 이 정면에 붙박이장이 딱 보여서 아, 좀 좁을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아니네요.
네. 네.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닙니다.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고요. 큰 사이즈의 침대를 둬도 공간이 이렇게나 네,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또 사실 안방에는 옷 말고도 둘 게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많죠.
짜잔.
어떡하죠?
그래서 그런 분들 뭐 계절용 이불도 보관을 해야 되고요.
짜잔. 맞아요.
뭐 여행용 캐리어도 보관을 해야 되고요.
그렇죠.
짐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안방에도 붙박이장을 마련해드렸습니다.
maximalist인 분들에게는 정말 딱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앞쪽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도 있고요. 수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보시면 실외기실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고 84A 타입의 하이라이트!
와, 남았나요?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네.
짜잔!
짜잔!
드레스룸이에요.
오!
엄청 크죠?
야, 정말 이 방 하나 크기예요.
네.
와,
야, 정말 굉장히 넓고 크죠.
대단합니다. 네.
여기 입구에 보시면 의류 관리기를 두실 공간도 따로 있고요.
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온 가족의 사계절 옷을 다 보관하고도 여유롭게 활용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 모습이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벽판 내 이렇게 조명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파우더 일체형인 시스템 조명 선반을 선택한 프리미엄 드레스룸 옵션입니다.
이야, 거기다가 이 안쪽에 보면은 이 불빛이 있어요.
네. 네, 조명이 있죠.
이것도 너무 좋은데 옵션을 선택하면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죠?
맞습니다. 당연하죠. 또 마스터존 수납 강화 옵션을 선택하시면요. 이 프리미엄 드레스룸 그리고 아까 안방에서 보셨던 그 붙박이장 있잖아요.
네네네.
붙박이장까지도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런데 나는 큰 드레스룸보다 조금 넓은 파우더 룸을 원해 하시는 분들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파우더 룸, 드레스룸을 구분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네.
혹시 아까 75A 타입에서 본 기본형 아닌가요?
네.
네.
맞습니다. 75A 타입 소개 영상에서 뭐 파우더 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분리된 기본형을 보셨잖아요.
네.
꼼꼼히 비교하셔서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공간이에요.
네.
부부욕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부부욕실입니다. 공용욕실과는 다른 점이 있어요. 맞춰보세요.
바로 샤워 부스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샤워 부스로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슬라이딩 거울 욕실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방감과 함께 안쪽으로는 충분한 수납 공간을 마련해 드렸고요. 그리고 천장의 히트 아이템 바디 드라이어 유상 옵션입니다.
네.
그리고 비데 기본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비데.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티오씨엘 3단지 84A 타입 만나보셨습니다. 도원 씨 어떠셨어요?
사실 이 84 타입이 국민평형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흔하게 만날 수 있는 크기의 집인데 이렇게 다를 수도 있다는 게 저는 진짜 새삼 놀랐습니다.
네. 그쵸.
이 수납이면 수납, 그리고 다이닝이면 다이닝, 빠진 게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시티오씨엘만의 디테일, 수납력이 빛을 발한 84A 타입 소개해드렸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